출근길 날씨가 궁금했어? 아님 내가 궁금했어? 좋아요, 구독 좀 눌러봐. 어제 서울에선 공식적으로 벚꽃이 관측사상 가장 빠르게 개화했습니다. 봄꽃과도 거리를 둬야 하는 시기인데 주말 동안 날까지 반짝 쌀쌀하겠습니다. 이미 철원 등 내륙 깊숙한 곳은 영하권까지 떨어졌고요. 서울도 오 점 일 도로 어제 아침보다 칠 도가량이나 낮게 시작하고 있는데요. 낮 동안에도 내내 찬바람이 불면서 쌀쌀하겠습니다. 그래도 내륙의 하늘 차츰 맑아지겠고 공기질도 내내 깨끗하겠고요. 낮 동안 제주도에만 한 차례 비가 조금 지나겠습니다. 지금 북서풍이 지속적으로 불어들면서 서울 등 수도권부터 구름이 밀려나고 있는 모습이고요. 제주도는 남서풍의 영향으로 비구름대가 만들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. 오후부터 내륙의 하늘은 차츰 맑아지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 아침에 마음 바쁜 거 아니야? 오늘도 나 챙겨줘서 고마워. <laughs> 오늘도 잘 보내고 내일 만나. <laughs> 아, 감독님! 아, 죄송해요. 왜 혼자 웃으면서.
어디선가 불어온 나를 간지럽히는 바람, 하루 종일 미소 가득 나도 모르게 콧노래만 바람이.
<laughs> 아, 지도.